그날도 비가 내렸습니다. 좁은 골목 끝 전봇대 아래 젖은 우산 하나가 구겨진 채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 우산을 향해 천천히 걸어오는 남자, 정혜수. 젖은 신발이 물웅덩이를 밟을 때마다 묵직한 소리가 골목 안으로 번졌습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적 있나요? 이유도 모르겠는데 자꾸 마음이 머무는 그 자리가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세요. 정혜수는 허리를 굽혀 우산을 들었습니다. 손끝으로 빗물을 털고 휘어진 살대를 곧게 폈습니다. 이건 아직 쓸 수 있겠구먼. 낮고 다정한 목소리에는 오래 묵은 온기가 섞여 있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내렸고 그의 어깨는 이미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빗방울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힐끗 바라보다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 노인 또 우산 줍네. 비 오는 날마다 저기 있잖아. 그 말들이 들렸지만 정혜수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오직 손에 든 낡은 우산 하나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비가 잠시 잦아들자 그는 조심스레 우산을 접었습니다. 가방 속엔 이미 여러 개의 우산이 들어 있었습니다. 낡은 천, 부러진 손잡이, 벗겨진 손잡이 끝. 그러나 그 모든 우산은 마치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듯 정갈이 놓여 있었습니다. 정혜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회색 구름 사이로 흐릿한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아직 거기 있겠지. 그의 낮은 중얼거림이 빗소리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그가 향한 곳은 오래된 공원 한켠이었습니다. 비에 젖은 나무 냄새, 묵은 흙 냄새, 그리고 벤치 위에 가지런히 놓인 우산들. 빨강, 파랑, 회색 각기 다른 우산들이 마치 서로를 지켜주는 듯 조용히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는 벤치에 앉아 우산 하나를 펼쳤습니다. 손잡이를 부드럽게 쓸며 마치 대화를 나누듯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오늘은 이게 더 어울리겠지. 바람이 불어 우산들이 가볍게 흔들렸습니다. 빗소리 사이로 들려오는 그 바스락거림이 이상하리만큼 따뜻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한참을 벤치에 앉아 있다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 벤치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엔 그리움과 평온이 함께 머물러 있었습니다. 멀어지는 그의 뒷모습 위로 잠시 구름이 걷히며 희미한 햇살이 내려앉았습니다. 정혜수는 우산을 들어 하늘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표정엔 오래된 약속을 지킨 사람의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비는 그쳤지만 공기는 여전히 눅눅했습니다. 공원 한켠 벤치 위에는 어제 그가 두고 간 우산들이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며 우산 위에 부서졌고 젖은 천은 마치 긴 잠에서 막 깨어난 듯 천천히 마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벤치를 청소하던 공원 관리인 최영자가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또 두고 가셨네. 어제도, 그제도. 그녀는 빗자루를 세워두고 우산 하나를 조심스레 들어 올렸습니다. 색이 바랜 보라색 천 아래에는 접힌 종이 한 장이 젖은 손잡이 사이에 끼워져 있었습니다. 우산 아래에 편지가 있네요. 호기심이 앞선 그녀는 종이를 펼쳤습니다. 삐뚤빼뚤한 글씨가 빗자국 사이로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그 애가 우산을 입고 올까봐. 그래서 나는 오늘도 이 자리를 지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영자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벤치 앞에 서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공원에는 새소리만 들리고 어제의 빗자국만 남아 있었습니다. 영자는 우산을 가만히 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손끝으로 편지의 마지막 줄을 천천히 짚었습니다. 그 애가 웃던 날의 비냄새를 나는 아직 잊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깊게 숨을 내쉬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누구일까? 대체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 그 순간 벤치 너머 길 건너에서 천천히 걸어오는 정혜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그는 여전히 우산을 들고 있었습니다. 햇살 아래서 그의 걸음은 느리고 단단했습니다. 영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다가갔습니다. 아저씨, 이 우산들 다 아저씨 거예요? 정혜수는 짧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내게 맡겨진 거지요. 맡겨진 거요? 그는 벤치 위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비가 올 때마다 그 아이가 돌아올까 해서요. 그의 목소리는 바람보다 낮고 햇살보다 따뜻했습니다. 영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그 벤치 위의 우산들을 바라보며 그가 기다리는 그 아이가 누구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정혜수는 잠시 벤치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벤치 아래 떨어진 한 장의 종이를 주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접어 품속에 넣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곧 비가 올 겁니다. 그의 시선은 멀리 구름 낀 하늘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영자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의 하루는 비가 와야만 시작된다는 것을. 그날 오후 하늘은 다시 어두워졌습니다. 회색 구름이 천천히 몰려오더니 공원 나무 위로 굵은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급히 우산을 펴고 뛰어갔지만 오직 정혜수만이 벤치 앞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낡은 우산 하나를 꺼냈습니다. 보라색 천, 약간 휘어진 손잡이, 그 우산은 누군가 오래전에 쓰던 것처럼 닳아 있었습니다. 정혜수는 우산을 펼쳐 자신의 어깨 위로 천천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산 끝을 벤치 위에 올려 이미 거기 놓인 우산들과 나란히 세워두었습니다. 비는 점점 굵어졌고 공원은 금세 적막해졌습니다. 그는 벤치 앞에 서서 작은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말을 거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네. 그래, 내가 좋아하던 날씨였지. 그의 시선은 먼 곳을 향했습니다. 공원의 출입문 쪽, 그가 늘 바라보던 그 길로 사람 하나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듯 말이죠. 그러나 빗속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혜수는 살짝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에 쥔 우산 끝이 떨렸고 그의 어깨는 조용히 젖어갔습니다. 그때 빗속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짧은 구두 굽소리, 그리고 투명한 우산 아래 얼굴 하나. 공원을 지나던 여인, 이서윤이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정혜수를 바라보다가 벤치 위 우산들의 시선을 멈췄습니다. 이건 다 아저씨가 두신 거예요? 정혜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다 내 거지요. 그중 하나는 언젠가 돌아올 사람을 위해 남겨둔 겁니다. 그의 말에 서윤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비가 우산 끝을 때리며 떨어졌고 그 소리가 대화의 틈새를 조용히 메웠습니다. 잠시 후 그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 사람 아직 안 돌아왔어요? 정혜수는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은요. 하지만 비가 오면 그 아이가 다시 길을 찾을지도 모르죠. 그는 천천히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 손바닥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열린 상자 안에는 낡은 열쇠 하나와 접힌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엔 젊은 여인과 어린아이가 우산을 함께 들고 웃고 있었습니다. 정혜수는 그 사진을 잠시 바라보다 우산 아래에 조심스레 올려두었습니다.
이제 곧 오겠지. 비는 점점 굵어지고 사진 위로 떨어진 빗방울이 흘러내리며 얼굴들을 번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손을 뻗어 사진을 가렸습니다. 그러나 이미 물감처럼 번진 웃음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슬픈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비 오는 날이면 널 만나는 기분이니까. 그 말과 함께 우산 위로 한 줄기 햇빛이 스쳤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다시 따뜻해졌습니다. 다음 날 새벽 공원은 고요했습니다. 밤새 내린 비가 그치고 벤치 위의 우산들은 여전히 젖은 채로 서 있었습니다. 빗물이 고인 벤치 아래에는 어제 정혜수가 남겨둔 사진이 반쯤 젖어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자 사진이 살짝 들썩였고 그때 마침 공원을 돌던 이서윤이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녀는 젖은 사진을 조심스레 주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여인과 어린 소녀가 한 우산 아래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오래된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만큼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사진 아래 구석에는 작게 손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혜수와 은정, 그리고 우리 은비. 서윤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그 이름들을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은정, 은비. 익숙한 이름처럼 가슴 어딘가가 묘하게 떨렸습니다. 그녀는 사진을 품에 넣고 벤치 맞은편의 작은 포장마차 쪽으로 시선을 옮겼습니다. 그곳에는 늘 그 자리에 앉아있던 정혜수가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먼 하늘을 향해 있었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새소리에 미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저씨. 서윤이 다가가 사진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어제 벤치 밑에서 주웠어요. 정혜수는 천천히 손을 내밀어 사진을 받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랬습니까? 이 사진을 잃어버릴 줄은 몰랐네요. 그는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 여자는 제 아내고 아이는 제 딸입니다. 둘 다 오래전에 떠났습니다. 서윤은 말을 잃었습니다. 정혜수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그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날 아주 큰 비가 왔어요. 그날 이후로 그 애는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정혜수는 사진을 조심스레 닦으며 우산 끝에 그것을 다시 올려두었습니다.
비가 오면 꼭 이 벤치에 들르곤 했죠. 딸아이가 학교 끝나면 여기로 뛰어왔으니까. 그는 말끝을 흐리며 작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난 여전히 여길 찾습니다. 혹시라도 그 아이가 우산 없이 올까 봐요. 서윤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벤치에 놓인 수많은 우산들이 그의 기다림이자 미안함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잠시 후 공원에 다시 부슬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정혜수는 우산을 하나 펴서 서윤에게 내밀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들고 가주세요. 이건 혹시라도 그 아이가 오면 대신 전해주시길. 그녀는 우산을 받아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꼭 전할게요. 비는 조용히 내렸고 정혜수의 어깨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이 그의 미소를 따라 흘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이제 슬픔보다 조금은 편안한 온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비가 그친 뒤 공원은 다시 평소의 고요를 되찾았습니다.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벤치 위 우산들을 부드럽게 비추고 젖었던 땅에서는 따뜻한 흙냄새가 올라왔습니다. 이서윤은 손에 들린 우산을 꼭 쥐고 벤치 앞에 섰습니다. 정혜수가 건넸던 그 우산이었습니다. 그녀는 우산을 살며시 펼쳤습니다. 그 안쪽에는 희미하게 번진 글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널 기다릴게. 짧은 한 문장이었지만 그녀의 가슴 속엔 오래된 기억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서윤은 벤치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어릴 적 매일 학교 끝나면 비가 오든 해가 나든 공원에서 자신을 기다리던 남자 한 명이 있었습니다. 늘 같은 자리에 앉아있던 낯선 듯 익숙한 그 남자. 그녀는 그때 그를 우산 아저씨라 불렀습니다. 그녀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설마 그분이? 생각이 그 지점에 닿자 심장이 조용히 떨렸습니다. 그때 뒤쪽에서 느릿한 발걸음이 들려왔습니다. 또 왔군요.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 정혜수였습니다. 그는 벤치 옆에 서서 늘 그렇듯 우산 손잡이를 쓸고 있었습니다. 서윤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를 바라봤습니다. 아저씨, 이 글씨 혹시 직접 쓰신 거예요? 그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썼지요. 비가 오는 날엔 마음이 늘 변하거든요. 그의 시선이 우산 안쪽으로 머물렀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손끝으로 더듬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우산 마음에 드나요? 네. 따뜻해요. 정혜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됐습니다. 그 우산은 당신이 가져가 주세요. 서윤은 놀라며 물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우산들을 다 나눠주실 건가요? 다 나눠줘야지요. 이제 기다릴 사람도 돌려줄 사람도 없으니까요. 그의 말에 서윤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바람이 불어 우산 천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작은 소리가 마치 오래된 편지의 마지막 문장처럼 들렸습니다. 잠시 후 서윤은 벤치에 앉아 우산을 다시 접었습니다. 그녀는 우산 손잡이에 새겨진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은비. 그 이름을 읽는 순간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은비. 정혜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딸입니다. 이 우산은 그 아이가 마지막으로 들고 있던 거예요. 서윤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혜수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난 이곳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벤치 위에 우산들이 바스락거렸습니다. 서윤은 고개를 숙인 채 우산을 꼭 쥐었습니다. 그리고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 아이가 그 마음을 알아줬을 거예요. 정혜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랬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의 눈동자는 고요했고 그 속엔 오래된 사랑과 후회의 그림자가 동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공원에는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낮보다 한층 굵은 빗줄기가 벤치와 우산 위를 세차게 두드렸습니다. 비소리 사이로 가로등 불빛이 일렁였고 물웅덩이에 비친 벤치의 그림자가 흔들리듯 번져갔습니다. 정혜수는 조용히 벤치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손때 묻은 낡은 우산이 들려 있었고 손끝은 여전히 부드럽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벤치 위 비를 맞으며 서 있는 그 수많은 우산들을 향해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뒤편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저씨. 정혜수는 천천히 돌아봤습니다. 비구름 아래 서 있던 사람은 이서윤이었습니다. 그녀의 어깨에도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그 손에는 어제 받은 그 보라색 우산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가와 우산을 펴들고 정혜수의 머리 위로 비를 막아주었습니다. 이렇게 비를 맞으시면 안 돼요. 그는 짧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더 편해서요. 서윤은 잠시 망설이다가 자신의 손에 쥔 우산을 바라봤습니다. 아저씨, 이 우산 어쩐지 익숙한 향이 나요. 비냄새랑 오래된 기억이 같이 섞인 냄새요. 정혜수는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럴 겁니다. 그 아이도 비냄새를 좋아했거든요. 은비 맞죠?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나온 이름, 그토록 오래 들리지 않던 이름이었습니다. 정혜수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어디서 들으셨습니까? 그 사진이요. 그리고 제 기억 속에서도요. 서윤의 목소리가 작게 떨렸습니다. 저 어릴 때 학교 끝나면 비 오는 날마다 공원 벤치 앞에 있던 우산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분이 아저씨였던 것 같아요. 정혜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빛이 흔들렸고 손에 든 우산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 아이가 너였구나. 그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습니다. 서윤의 눈이 커졌습니다. 저요? 제가 은비예요? 정혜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래, 은비야. 아버지가 널 기다렸단다. 비소리가 갑자기 멎은 듯 고요가 흘렀습니다. 서윤의 손에서 우산이 천천히 떨어졌고 그녀는 믿기 힘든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정혜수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눈빛이 젖어 있었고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날 내가 떠난 뒤 나는 단 하루도 이 자리를 비운 적이 없단다. 그의 말은 빗방울보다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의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윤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비와 눈물이 함께 흘러내리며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서서히 따뜻해졌습니다. 정혜수는 천천히 손을 뻗어 그녀의 머리 위로 우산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젠 됐다. 오늘은 정말로 기다림이 끝난 것 같구나. 비는 밤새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자 공원엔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젖은 나뭇잎 위로 햇살이 번지고 물방울이 반짝이며 떨어졌습니다. 정혜수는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이제 낡은 우산 하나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우산을 펼쳐 손끝으로 빗자국이 남은 천을 쓸었습니다. 그때 뒤쪽에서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서윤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아버지 옆에 섰습니다. 아침부터 나오셨어요? 정혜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습관이 돼서 말이지. 비가 오든 오지 않든 난 늘 이 자리에 앉았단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은비야, 그날 기억나니? 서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날이라니요? 내가 처음으로 혼자 학교에 간 날이었지. 그날따라 비가 참 많이 왔었어. 그의 목소리엔 오래된 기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혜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너는 작은 우산을 들고 뛰어왔어. 옷이 다 젖어 있었는데도 환하게 웃으면서 말했지. 아빠, 나 혼자도 올 수 있었어요. 그는 짧게 웃었지만 곧 미소가 흐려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날의 웃음만 남고 넌 사라졌단다. 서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슴속이 서서히 젖어들 듯 먹먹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날 이후로 아무것도요. 정혜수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괜찮다. 이제 돌아왔으니까. 바람이 불었고 우산 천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햇살이 구름 사이로 비치며 벤치 위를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정혜수는 손에 들린 우산을 서윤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내 거다. 이 우산이 너를 여기로 다시 데려온 거야. 서윤은 우산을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지, 이제 비가 와도 혼자 두지 않을게요. 정혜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래, 이젠 내가 아니라 내가 기다려야지. 누군가를 위해 그리움을 이어주는 일은 참 아름다운 거란다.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고 바람은 공원 나무 사이를 지나가며 잔잔히 흔들렸습니다. 비의 냄새가 사라진 자리에는 따뜻한 봄빛 같은 평화가 감돌았습니다. 정혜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벤치에 손을 올렸습니다. 여기 참 오래 있었네. 그는 벤치를 한번 쓰다듬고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표정에는 오랜 기다림이 끝났다는 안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옆에서 서윤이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만 쉬세요. 정혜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 괜찮다.
햇살이 공원 벤치를 환히 비췄고 그 위에 빗방울들은 하나둘 사라져갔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고요한 시간 속에 피어오른 한 송이 미소뿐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공원 벤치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비는 멈췄지만 나뭇잎 끝에는 아직 맺힌 물방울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벤치 위에는 단 하나의 우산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보라색 천, 다른 손잡이, 그리고 수많은 계절을 견뎌온 흔적. 그 우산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이서윤은 벤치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아버지가 남기고 간 그 마지막 우산이 들려 있었습니다. 햇빛에 젖은 공기는 포근했고 바람이 불 때마다 우산 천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비가 오지 않네요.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젠 그 자리에 아버지는 없었지만 그의 기다림은 여전히 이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서윤은 벤치를 천천히 닦았습니다. 그 위에는 오랜 시간 쌓인 흔적이 고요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이제 제가 지킬게요. 그 마음, 그 자리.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며 그녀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고 공원은 어느새 평화로운 아침으로 물들었습니다. 서윤은 우산을 조심스럽게 접어 벤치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파란 하늘엔 구름 한 점 없이 맑았고 그 속엔 아버지의 미소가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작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진짜 괜찮아요, 아버지. 바람이 한번 스치고 우산 천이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대답처럼 따뜻했습니다. 이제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남긴 온기는 오늘을 사는 누군가에게 여전히 닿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